자, 제가 며칠 전에 이 알고리즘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이게 떴어요, 이 영상이. 그래서 봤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한번 같이 보죠.
Where my friends, where my halo, like you.
인터넷이 안 좋은가 봐. 뭐 이런 거. 자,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예, 패션 이런 거 한번, 춤 이런 거를 이제 노래와 함께 한번 같이 보죠.
차라리 안 미안할래. 모든 게 다 미워 싫어 그렇게 다 지워 미워.
뭔가 팔 동작이 계속 반복되는 게 좀 어색해 보이는.
You think that I'm crazy, I know. If you wanna leave me, then go.
좋아요가 1000 엄청 많네요. 그죠? 조회수는 얼마? <gasps> 3.6만 회. 다음 영상도 한번 보죠. 아까 부분이고.
Young girl, she don't give me jokes, I'ma represent. She ain't with the tag on the messages. Love that's getting so ridiculous. Sada, she ain't even stressing kids. If you cook me a plate after we made, had I said what you made. You don't know your body, oh, you don't know.
자, 아이돌에서 춤을 빼고 멜로디 빼고 얼굴을 빼면 래퍼가 됩니다. 재미로 한번 얘기해보죠. 아이돌에서 춤을 빼고 기타를 넣으면 싱어송라이터가 됩니다. 아이돌에다가가 아니라, 요렇게 빼고, 요렇게를 빼고 노래 실력을 더하면 이러면 이제 서울예대가 된다. 혹은 뭐 실용음악가가 된다. 맞나요? 공감이 되시나요? 다른 분도 한번 보죠.
돌아서 마주한 밤이 점점 파래지는
여기 나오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팔이 동작이 다 뭔가 불편해 보여요. 내가 보기에 불편한 건지,
잊을 수 없는 건 내겐 너였단 걸.
같은 안무팀에서
I want
그죠? 확실히 춤이 없죠. 왜 팔만 뭔가 이게 스텝이란 게 이 춤에서 가장 중요하고, 이걸 제스처라고 한다면 제스처가 꼭 이렇게 같아야 될 필요가 있는지 다양한 게 있을 텐데, 이분은 그래도 스타일에 신경을 썼어요. 우리 지올팍 한번 볼까요? 조회수가 많은 걸 나타내죠. 3만과 1500만. 노래 실력 누가 더 좋아요? 이분들이랑 남자분 또 한번 볼까요? 남자분.
Oh, I can do it like a brother.
와, 이건 라이브도 아니고 여러 가지 플러그인을 다 거친 소리죠. 예를 들면 화장을 안 한 거, 한 거 엄청 큰 차이가 나죠. 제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자취하는 선배 누나 얼굴을 슈퍼에서 <laughs> 같이 이제 형이랑 슈퍼를 들어갔는데 동기 형 인사를 누구랑 하는 거예요. 너 왜 쟤한테 인사 안 해? 그랬더니 그랬어? 자, 그 다음 장기하 한번 볼까요?
전혀 부럽지가 않아.
영상의 아름다움 566. 그리고 노래가
네가 가진 게 많겠니? 내가 가진 게 많겠니?
길 가는 사람 잡고 이거 읽어보실래요? 하고 녹음하면 될 만한, 너무 심했나요? 장기하님 죄송합니다. 그 정도. 우리 카더가든이 맨날 놀리죠. 장기하님. 성대 결절이 온 적이 없다고. 자, 근데 뭐가 많아. 없는 게. 보면 스타일이 없어. 그래서 여기서 빼야 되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패션. 그래도 이분은 조금 신경 쓴 것 같아요. 모자 쓰시고 문신도 하시고. 그러니까 신경을 써야 되겠다라고 한 부분이 이 팔 동작인 것 같은데, 그래서 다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으신 것 같아요.
Lay me down.
왜 교양 수업에 춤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안 될까 싶은데, 서울예대면 그 방송으로 그잖아요. 전통이 있는.
우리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왜 연예인이 되기가 힘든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 BTS가 춤과 패션과 이런 게 없다면 과연 BTS가 됐을까? 요? 어떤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이브를 같이 한번 볼까요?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light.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up of milk, let's rock and roll. I'm not your honey to do. I got that superstar.
네. 느껴지시나요? 뭔가? 자, 본인 느낀 걸 한번 적어보세요. 네. 적는 것과 안 적는 것은 큰 차이가 나니까요. 그래도 우리 실용음악과에 큰 발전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서울예대도 카피가 주였던 시절이 있어요. 우리 요즘에 카피를 한다, 어디 공연을 갔는데 남의 노래만 계속 부르는 아티스트가 있다면 말이 안 되죠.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공연을 하는데 막 그런 식의 자기 곡도 부르지만 남의 곡을 거의 절반 가까이 부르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왜냐? 사람들이 그런 곡들을 더 좋아하니까, 그런 곡들이 더 유명하니까. 그래서 학교에서는 거의 카피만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장족의 발전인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것도. 그전에는 아예 동작 자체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성공하고 싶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학교에만 있으면 될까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서울예대가 안 좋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 어느 정도 그런 이해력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아도 되겠죠. 학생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방향을 올바르게 갔으면 좋겠다. 그 어느 누구도 실용음악과를 가고 싶어서 음악을 시작한 학생은 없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한 명도 그런 학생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 본인이 뭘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이겠죠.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